오현진 역을 맡은 엄지원입니다.
은정 역할을 맡은 박하선.
저는 산후조리원 원장 최혜숙 역할을 맡은 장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따단.
산후세계.
산후세계.
사후 세계 같은 것에서 영감을 받고 아마 작가님이 쓰시지 않았을까 생각했거든요. 결혼도 출산도 늦어져서 이제 노산이 된 거예요. 아기를 낳다가 사후 세계를 경험하고 불굴의 의지로 황천길을 건너서 넘어오면서 산후 세계로 돌아와서 이 산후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폭풍들을 겪어내면서 예상치 못했던 힘듦에 대한 에피소드들이 부제를 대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 비해서 또 어땠는지도
유도분만도 없이 무통분만도 없이 생으로 낳았어요.
어떠셨어요?
이게 정말 산후세계였다니까?
아, 정말.
난 정말 애 낳기 직전에 제가 헛소리를 했어요. 천국이 보인다고.
진짜요?
진짜로 내 눈에 보인 거야.
전 노래지는 거는 경험했는데 그거보다 더
나는 저쪽에서 구름이 뭉실뭉실 모이더니 갑자기 궁전들이 막 생기는 거야. 그래서 내가 <laughs> 천국이 보인다고 그랬어요.
천국 갔다 오신 거예요? 진짜로? 보통 왜 그 출산의 고통을 뭐 트럭이 지나간다 뭐 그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어떠셨어요?
13시간 진통했거든요. 제가 누워있을 때 간호사분이 제 배 위로 올라타서 막 누르셨어요.
안 나오면 누르거든요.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욕이랑 같이 나왔어요, 아이가.
여기랑 같이. 저는 아이 낳는 것만 아프다고 들었지 산후세계, 뭐 육아나 그 이후의 회복에 대해서는 별로 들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이를 낳는 고통도 심하지만 그 산후 세계도 정말 저는 너무 고통스러워서 당황했어요.
맞아.
전 조리원에서 막 울면서 친구한테 전화를 했더니 야, 너도 이랬어? 응. 근데 왜 얘기 안 해줬어? 몰라, 까먹었어. 막 이러면서 <laughs> 아니, 너 어떻게 했어? 근데 나 그냥 콜라 마시면서 버텼어. 어? 어? 막 그래서 되게 너무 당황했던 기억이 있어요.
맞아요. 그 당신 아프지만 까먹어.
그래서 이 드라마를 꼭 보셔야 돼요. 네.
아이를 낳기 전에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다.
그래도 마음의 준비를 하시라고.
그렇지.
네.
생각보다 쉽진 않다.
네. 그게 일부의 부제목이었습니다. 네.
산후세계 정말 죽다 살아났죠.
네, 맞아요.
황천길 그 건너는 게 전 너무 재밌게 촬영을 했거든요. 저보다 사실 특별 출연해주신 배우님이 너무 고생을 하셨죠. 왜냐면 제가 저승사자를 맺히면서 강에 저승사자를 한판생으로 빠뜨리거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저승사자로 고생해주신 강홍석 배우님께 정말 감사의 마음과 미안함과 고마움을 전하겠습니다. 그 출산신을 찍을 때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트랜스퍼를 하셨나 봐요. 그래서 산부인과 의사로 나오셔서 저의 출산 담당을 해주셨는데요. 사실은 방법에서 제 남편이었습니다. 특별 출연 배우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드라마가 잘 되면 다 우리 특별 출연하신 배우님들 덕분이라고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 꿀팁은 저보다는 육아의 달인인 사랑이 엄마에게 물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네요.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 산모입니다.
산후세계 꿀팁?
선생의 꿀팁이라. 아, 저 하나 있어요.
먼저 말씀하세요.
아마 많이들 고민하시고 힘드실 텐데 너무 적나라하나? 젖이 잘 못 먹이거든요. 잘 안 나오고 처음이라 아기도 잘 못 빨고 주물러서 주면 잘 나온다고. 그때부터는 수유텀이 잡혔어요. 3시간에 한 번씩 딱 이렇게 주물러서 주면 10분 만에 끝낼 수 있어요.
저는 붓기를 빨리 빼기 위해서 토마토를 먹었어요.
토마토요? 토마토가 붓기에 좋아요?
네.
아, 진짜요? 아, 그때 만났어야 되는데. 아, 붓기 때문에 너무 고생해가지고. 아, 진짜요? 저 호박즙 먹었는데 별로 효과 없더라고요.
진짜로. 저는 호박즙이 달잖아요.
네.
그래서 잘못 먹으면 살이 찐다 그래서.
아, 그래서 쪘구나.
<laughs> 아니, 효과도 있지만 안 맞는 사람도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오히려 토마토를 각자 케바케?
대박. 네. 오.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겪는 게 남들이랑 똑같을 수는 없고 남들이 겪는 게 내가 나랑 똑같은 뭐 그렇게 되는 게 아니니까 그냥 내 거에 적응하시고 감사해 하시면서 하루하루 사시면 정말 정말 2시간에 한 번씩 일어난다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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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모든 게 다 담겨져 있습니다. 이 드라마에. 그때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할 때보다 그 새벽 수유하고 이럴 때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보시면서 부제 제목이 뜰 때 아 이렇게 하면서 재밌게 보시면 더 드라마를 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더 재밌어질 겁니다. 놓치면 후회하실 거예요.
잘 만든 드라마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11월에 만나요.
Coming soon.